Bonjour. 오늘은 스테이크와 포도주, 와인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프랑스 와인은 이렇게 에이오씨, 이 가운데 O는 d'origine, 그 원산지, 원산지를 나타내는데, 예를 들면 보르도 같으면은 Appellation Bordeaux Contrôlée, Appellation Médoc Contrôlée, Appellation Saint-Émilion Contrôlée, 이런 식으로 이 가운데에 그 지명이 써 있어요. 이렇게 에이오씨라고 써 있는 거를 보면 어, 대단히 좋은 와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일단 본격적으로 와인 수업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동영상을 하나 봅시다.
On va houiller les fûts.
네. 아니, 이 주에 한 번씩 이렇게 오크통에 와인을 다시 채운다고.
Parce qu'autrement, là, tous les soirs, les anges, ils viennent boire le tonneau. Ils viennent tout le temps boire tous les soirs. On appelle ça la part des anges. Et toutes les semaines, toutes les deux semaines, on doit remplir le vin.
천사가 와가지고 어, 와인을 다 먹었기 때문에 어, 그럼 뭐 어떡해요.
이 오크통에 와인을 채워두고 발효를 시키면 이제 오크통에서 와인을 흡수합니다.
이제 땅에 있는 천사가 다시 어, 어쩔 수 없이 와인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와인이 줄어들지요. 그러니까 이 주에 한 번씩 어, 거기를 채워주는 겁니다.
음. <laughs>
사실 와인을 먹는 것은 천사가 아닙니다. 오크통의 나무가 와인을 흡수하는 것입니다.
오, 예.
Vas-y, vas-y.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어떡해. 아까워.
Là, les anges, ils ont été gourmands, les anges, là.
아,
Attention.
죄송해요.
이대로 포기할 순 없죠?
손가락의 느낌이 그래서 예, 오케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On s'en va.
오케이.
Salut.
네, 네, 다, 다 하고 가라고. 어, 음, bye. 예. <laughs> 주무세요. <laughs> 네, 수고하세요. 예.
정말 저 소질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칭찬에 힘든 줄도 모르고 와인을
Grand cru. Attention, hein, c'est pas
와우.
le roi des vins.
음,
그랑크뤼 등급,
향이 정말 좋은데요.
부르고뉴 최고급 와인이라는 뜻입니다.
Grand Cru 하면은 어, 좋은 와인이라는 뜻이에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도미니크 아저씨가 와인 마시는 모습 한번 보세요. 정말 오래도록 입안에서 음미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르도 와인을 좋아하는데 프랑스 사람들은 여기 부르고뉴, 부르고뉴 와인을 좋아합니다.
초콜릿, 초콜릿 향이 나요. 초콜릿, 캐러멜, 초콜릿.
Oui, c'est le fût.
음,
C'est le fût qui donne un petit peu le goût caramel, le goût quoi.
음.
수천 년 전부터 와인을 생산해온 곳입니다.
와인은 이곳 사람들 삶 깊숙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거리 어디를 가도 쉽게 와인을 만날 수 있죠. 가장 프랑스적인 와인, 부르고뉴 와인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보르도에 비해 프랑스 현지 사람들이 즐겨 마시는 와인이라는 뜻이죠. 저녁 식사 레드 와인입니다. 와인 생산지답게 부르고뉴에서는 와인이 음식에도 흔하게 사용됩니다. 소고기를 넣고 레드 와인으로 조리는 중인데요. 오랜 시간 끝에 bœuf bourguignon, 즉 쇠고기 와인찜이 완성됐습니다. 와인 공부를 할 때 bœuf bourguignon에 대해 들은 적이 있어서 그 맛이 어떤지 정말 궁금했습니다.
와인 소고기국? 저는 조림 같은 거라 그래서 국물이 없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국물이 흥건해갖고 이야, 와인을 얼... 그래서 음, 살살 녹네요 정말. 와, 음,
육류 요리에는 레드와인이 제격인데요. 레드와인은 탄닌 성분이 많아 고기의 기름기와 특유의 맛을 조절해주기 때문입니다.
음.
빨간 고기 먹을 때는 레드 와인, 하얀 고기 먹을 때는 화이트 와인입니다. 그러니까 주로 생선을 먹을 때는 화이트 와인을 많이 마시는데, 그러나 참치 같은 거 먹을 적에는 레드 와인을 먹죠.
와인은 식탁 위에서 가장 빛난다. 부르고뉴 사람들이 자주 하는 말입니다. 음식을 먹으며 마시는 반주 한 잔.
짜다 달다 뭐 이런 맛이 뭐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정말 고기 육지 그 부드러운 정말 부르고뉴의 부르고뉴 레드 와인 정말 환상의 궁합이에요. 최고. 말이 안 통하고 그래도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딱 앞에 있으니까 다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이런 환상의 궁합을, 좋은 와인과 좋은 요리의 만남, 그거를 mariage라고 그래요. Mariage. 영어의 marriage라는 말인데 결혼이라는 말이죠. 어, 좋은 요리와 맛있는 와인이 서로 그 술과 요리가 궁합이 맞아요. 예를 들면 우리 돼지김치찌개는 막걸리랑 맞고, 그렇죠? 회는 소주랑 맞고, 또 중국 음식은 그 빼이주, 그 빼갈 고량주랑 맞고 그런 게 있잖아요. 또 치맥, 그 치킨은 맥주랑 맞고 이런 것, 이런 거를 mariage라고 한단 말이죠.
자, 그럼 넘어갑시다. 어, 포도주의 나라죠. 어, 우리에겐 와인으로 익숙하지만 포도주의 나라 프랑스에서는 vin이라고 부른다. 예, 포도나무를 키워서 이렇게 막 발로 밟는 거예요. 전통적으로. 그래서 즙을 짜서 이렇게 숙성을 시키죠. 그 지하에다가 적어도 사 개월 이 오크통에다가 이렇게 발효를 시킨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마시게 됩니다. 여기에도 이제 그 각각 어, 영상이 있는데 어떤 영상인가 확인을 해 봅시다.
안녕하세요. 배우 소유진입니다.
포도가 탐스럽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와, 와, 이건 좀 익었네요. 와, 야, 이게 지금 피노누아.
Pinot noir.
아, 그죠. 이거 지금 다 익으려면 어느 정도 더 있어야 돼요?
C'est le, le début du mûrissement du raisin. Les vendanges se feront dans maintenant un mois.
이, 이걸, 야, 이거 다 손으로 따는 거구나.
부르고뉴 와인은 모두 피노누아 포도로 만들어지는데요. 껍질이 얇은 것이 특징입니다.
<laughs> 이거, 이거 익은 거 하나 먹어봐도 돼요?
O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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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i.
<laughs> 이거, 이거?
Peut-être là, oui, oui.
우리가 먹는 포도보다
À l'autre, les terroirs changent et on a des terres qui sont plus ou moins fines d'un terroir, d'un village à l'autre. Et c'est ce qui fait la différence. Avec le même cépage Pinot noir, on fait des vins complètement différents d'un village à l'autre.
아,
Et c'est la terre qui fait ça.
부르고뉴는 피노누아로 만든다.
좋은 포도밭에서 좋은 와인이 나온다는 것이죠.
보르도는 까베르네 소비뇽, 이 포도 품종이죠. 근데 요즘은 둘을 믹스해서 많이 나옵니다.
예전에는 막 이렇게 흙을 막 먹어가면서 연구했다고 그러잖아요. 여기 프랑스에서.
저장고인데요. 와인을 숙성시키는 곳입니다.
아, 이 와인이구나.
Dégusté un Bourgogne Haute-Côte de Bourgogne.
부르고뉴 호트드본. 이곳에서는 포도밭의 이름이 그대로 와인의 브랜드가 됩니다.
여기 에이오씨 나와 있죠.
부르고뉴에서 마시는 첫 와인, 과연 어떤 맛일까요?
요즘은 어, 이유 전체에서 인정하는 에이오씨 말고 에이오피가 있어요. Protégé. 요즘 거는 에이오피가 많이 써 있습니다.
입안에 충분히 머물게 해 와인의 맛을 음미해봅니다.
어, 바로 마시지 않고 완샷 하지 않고 입안에 머금고서 입안에서 돌리는 겁니다.
물 마시듯 한꺼번에 마셔버리면 와인이 가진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없기 때문이죠.
De tanin.
음, 그런 그 농장의 막 향기가 막 다 느껴져요. 농장 갔다 와서 그런지 몰라도 아, 더 신선한 그런 느낌이 나요.
저런 건 좀 뻥이죠.
음.
보통 레드와인은 십팔 개월 동안 오크통에 담겨 숙성되는데요.
음, 여기서 만드는구나.
단순한 보관 용기가 아니랍니다. 와인 맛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입구에 즐비하게 놓여있는 것, 바로 오크통입니다.
실제로 보는 건 처음이라 신기한 마음에 막 만져봤는데요. 이게 웬일이죠?
오크통 만드는 방법은 우리가 필요 없죠.
그만 사고를 치고 말았습니다.
필요 없고
아, 이렇게 구워주는구나. 와, 신기해.
이 혁신적인 칫솔로 십 초 이내에 양치질을 끝내버리세요.
이야, 대단해요. 아,
이렇게 연기로 소독을 하고 거기에 이제 와인을 붓는 거죠.
그래서 통굽기 시간을 아주 정확하게 합니다. 어떤 화학 비료도 사용하지 않고 땅의 힘으로 자라는 포도. 억척스럽게 포도밭을 돌보는 농부의 땀이 한 잔의 와인 속에 담겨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영상이 있나 한번 봅시다.
로제는 프로방스에서 가장 먼저 생겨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엔 로제 와인이네요.
와, 안에는 이거 훨씬 달아요, 아까 거보다.
껍질이 두꺼워 탄닌이 많은 포도는 레드 와인에 적합하죠.
오, 아, 맛있어요.
Il n'est pas à maturité du tout.
음? 음.
그런데 프로방스에선 왜 레드가 아닌 로제가 발달한 걸까요?
아, 우리가 포도밭을 이제 구경을 하고 로제 와인을 아, 마셔보려고 왔습니다. 기대가 되는데요. 음, 우와. 와, 이건 신기한 기계가 있네요.
독특한 기계로 코르크 마개를 따네요.
와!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과일이 다 들어있는 그런.
<laughs> 뻥, 뻥, 뻥이에요, 뻥.
와!
프로방스에서 로제 와인이 주로 생산되는 이유를 아는 분이 있습니다.
와. 음. 음.
바로 탕피의 할머니십니다.
C'est merveilleux de faire votre connaissance. Je suis très heureuse.
En premier, euh, fait découvrir le Bandol sur. Euh...
정말 고우세요.
<laughs>
<laughs>
회사에서 보자 라고 영어로 말하려면 뭐라고 해야 할까요?
미국인이 쓴 루루 여사의 프로방스 식탁. 이 책의 주인공 루루는 바로 탕피의 할머니입니다. 낯설던 로제 와인을 소개하면서 그와 가장 잘 어울리는 음식으로 어부들이 먹던 생선찌개, 부야베스를 꼽았는데요. 로제 하지만 지역의 특성상 강한 햇살 때문에 껍질이 두꺼운 검은 포도를 심었는데요. 그 포도로 만든 레드와인은 부야베스 같은 생선 요리와는 도무지 어울리지 않았죠. 생선과 해물의 짭입니다. 어부들이 값싼 생선을 모아 한꺼번에 넣고 끓여 먹은 데서 유래했는데요. 지금은 여섯 가지 정도의 생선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부이아베스, 이 프로방스 지방 마르세유의 전통 요리입니다. 생선찌개죠. 생선찌개.
사람들은 부야베스 생선을 먹을 때면 레드도 개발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머스타드도 전혀 이 맛이 안 나고, 그러니까 모든 게 한 번에 다.
와인을 좋아한다는 이유만으로 낯선 저를 반가이 반겨줬던 사람들. 시간이 지나도 오래도록 그들이 기억날 것 같습니다.
<coughs> 뭡니까 이건 또 보지 말고.
샴페인은 생일 같은 날에 마시는
자, 따라 해보세요. In vino veritas. C'est dans le vin qu'est la vérité. 어, 술 속에 그 말이에요. In vino, 술 속에 진실이 있다. Veritas. 어, 라틴어 속담이죠. 우리도 이런 비슷한 어, 취중 진담이라고 이런 얘기가 나오죠. 이렇게 프랑스인들은 우리 물 먹듯이 와인을 마시는데 어, 보통 이렇게 하루에 일 점 삼 잔, 대개 한 잔이 한 백 씨씨쯤 돼요. 그러니까 어, 한 잔 반 정도를 하루에 마신다. 그 다음에 이 와인이라는 것이 프랑스 수출 품목 중에서 삼 위를 차지한다. 그 다음에 프랑스는 전 세계 와인의 오분의 일을 생산한다. 그 다음에 프랑스인들이 전 세계에서 생산되는 와인의 십사, 십사 퍼센트를 마신다.
말하자면 이 세상에서 와인을 제일 많이 마시는 나라다, 그 말이죠. 그 다음에 프랑스 사람들이 소비하는 와인의 구십 퍼센트는 지네 나라 거다. 프랑스는 이렇게 스물두 개 지역 중에서 열여섯 개 지역에서 와인을 생산한다. 그 다음에 rouge, vin rouge, 레드 와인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rosé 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화이트 와인은 십칠 퍼센트 정도 마신다. 그 다음에 아버지 세대, 이 칠십 년대 칠공팔공 세대에 비하면 지금, 어, 이천십 년에, 어, 이 청년들은 아버지 세대의 절반밖에 안 마신다. 오십오 점 이 퍼센트. 그렇습니다. 자, 와인은 서양 식탁의 핵심이다. 필수적인 테이블 매너. 술이기 전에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고 식탁의 분위기를 부드럽게 해주는 훌륭한 매개체다. 와인이 되게 십삼 도잖아요. 우리 이제 우린 같은 우리 또는 처음처럼 진로, 이거는 지금 십칠 도죠. 십칠 도. 독한 다른 술보다 와인은 자연스럽게 대화의 분위기를 조성하여 마음과 마음을 열고 서로에 대해 보다 많이 알게 해줌으로써 좀 더 가까운 관계를 만드는 묘한 매력이 있다. 이 보들레르라는 상징주의 시인이 있어요. 이 사람이, 어, 천팔백오십칠 년 파리의 우울이라는 산문집, 산문시집을, 세계 최초의 산문시집을 냈죠. 그 속에 취하라 라는 그 산문시가 있는데 이 술과 와인과 관계된 거예요. 읽어보겠습니다. 늘 취해 있어야 한다. 문제의 핵심은 이것이다. 이것만이 문제다. 어깨를 억눌러 그대를 땅으로 짓누르는 시간이 끔찍한 짐을 느끼지 않으려면 노상 취해 있어야만 하는 것이다. 그런데 무엇에? 술이건 시건 미덕이건 virtue, 당신 뜻대로 다만 취하기만 하라. 바람에게, 물결에게, 별에게, 새에게, 시계에게, 지나가는 모든 것에게, 탄식하는 모든 것에게, 굴러가는 모든 것에게, 노래하는 모든 것에게 몇 시냐고 물어보라. 그러면 바람이, 물결이, 별이, 새가, 시계가 대답해 주겠지. 취할 시간이다. 시간의 구박받는 노예가 되지 않으려면 취하라. 노상 취해 있으라. 술이건 시건 미덕이건 당신 마음대로. 음, 이런, 이런 시가 있어요.
어, 와인 여러 번 얘기하지만 포도주의 천국 프랑스, 지형, 토양, 기후 등이 포도에 영향을 주는 모든 요소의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다. 근데 지금은 중국이 워낙 중국이 땅이 크잖아요. 그러니까 프랑스 토지라고 똑같은 토지를 중국 내에서 찾아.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프랑스에서 수입한 포도나무를 심어요. 그래서 프랑스 와인하고 똑같이 와인을 만들어요. 지금 전 세계 식탁에 중국계 안 들어가 있는 게 없죠. 와인조차도 지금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에이오씨라는 또는 에이오피라는 제도화된 등급 기준이 있다. 그래서 와인의 신세계, 요즘은 나파밸리, 미국 캘리포니아 와인도 아주 좋죠. 오스트리아, 뉴질랜드, 또 칠레, 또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 남아프리카, 전 세계에서 다 와인을 만들어요. 그러나 여전히 와인의 종주국은 프랑스죠. 육 대 생산지가 있어요. 보르도, 부르고뉴, 론, 루아르, 알자스, 샴파뉴. 특히 샴파뉴 지방에서는 기포성 음, 와인, 샴페인, 샴파뉴. 샴파뉴에서 만들어지는 것만 샴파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육 대 생산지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외에도 프로방스, 쥐라 지방에서도 만든다. 포도주 없는 식사는 태양이 없는 날과 같다. 이렇게 포도주를 예찬했죠. 어, 대학 캠퍼스에서도 대학 구내식당에서 와인을 팝니다. 사분의 일 병짜리. 어, 그거 하나 먹으면 기분이 좋죠. 두 개 먹으면 좀 알딸딸해지죠. 사분의 일 병짜리니까 두 개 먹으면 반병이 되는 거예요. 그럼 꽤 알딸딸하죠. 그 다음에 초등학교 학생들에겐 포도주에 물을 타준다. 로마 시대 때부터 이 와인을 마실 때 물을 타 마셨어요. 그러면 훨씬 덜 독하겠죠. 그래 여러분, 심포지움이라는 말이 심, 함께라는 말이에요. 포지움은 마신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함께 와인을 마시면서 심포지움을 하는 거야. 주거니 받거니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밤새도록. 그게 심포지움이에요. 근데 이 십삼 도짜리 와인을 마시면서 어떻게 밤새도록 견디느냐? 아니지. 물을 타먹는 거예요. 그래서 한 일 도, 이 도밖에 안 됐다고 그래요. 그게 심포지움. 그러니까 초등학교 학생들에겐 포도주에 물을 타준다. 이게 나오는 거죠. 보르도. 여기가 이제 그 피레네 산맥입니다. 피레네 산맥인데 그 밑에 말하자면 프랑스 전체 지도 중에서 어, 남서쪽 이 보르도 지방, 음, 보르도 포도주의 주요 산지인데, 어, 여기에서 메독, 그라브, 앙트르드메르, 생테밀리옹, 뽀므롤 뭐 이런 이런 여러 가지 유명한 와인들이 나옵니다.
이렇게 그 말하자면 포도밭이 있잖아요. 이렇게 포도밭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집이 있어요. 이 집을 château라고 그래요. château는 본래 성이라는 뜻이지만 와인 분야에서는 포도밭과 양조장의 복합시설을 가리키면서 보르도 지역의 그 와인 제조 회사를 말한다. 부르고뉴에서는 domaine라고 한다. 몇 헥타르씩 돼요. 그리고 이, 이, 이 포도밭 밑에는 전부 다 지하 땅굴이죠. 그래서 그 오크통과 수만 개의 병을 보관하는 거죠. 보르도의 주요 포도 품종 팔십 퍼센트 이상이 레드 와인이다. 근데 이 까베르네 소비뇽 탄닌이 많아서 좀 떫죠. 이 정, 정통 프랑스적인 맛이 나는 게 까베르네 소비뇽이에요. 그리고 메를로 향이 부드, 풍부하고 부드러운 맛이다. 어떻게 비유를 하냐면은 까베르네 소비뇽은 정장 입은 숙녀, 메를로는 아니면 실크 드레스를 입은 아가씨, 이런 식으로 이제 비유를 합니다. 부르고뉴인데요. 부르고뉴. 부르고뉴는 음, 아까 나왔어요. 어, 피노누아르로 주로 마시는데, 어, 레드 와인도 나오고 화이트 와인도 나와요. 모두 세계 최고급이다. 그 다음에 토질, 기후 등 재배 환경을 terroir라고 그래요. 이 terroir라는 단어 잘 알아두세요. Terroir. 그래서 그 지역에 따라서 그 terroir가 심해서 아주 다양한 와인들이 나온다. 어, 그렇습니다. 부르고뉴 포도밭. 아까 나왔죠? 피노누아 적포도를 만들고, 그 다음에 샤르도네 백포도주를 만들죠. 샤르도네. 샤르도네 대표적인 백, 백포도주 만드는 그런 품종입니다. 그 다음에 어, 뭐 요거 하나하나 지명은 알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샤르도네 품종 이렇게 생겼어요. 이걸로 이렇게 백포도주를 만드는 거죠. 부르고뉴 와인은 이렇게 병이 좀 뚱뚱합니다. 아까 그 보르도 와인 볼까요? 보르도 와인은 아, 병이 안 나왔나? 그 보르도 와인의 병은 이렇게 길쭉해요. 목이 가늘고 길죠. 그런데 부르고뉴 와인은 어, 이렇게 좀 뚱뚱합니다. 이렇게 목이 길다가 쫙 직사각형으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이게 비스듬하게 내려오죠. 포도주의 역사, 기원전 육천 년, 메소포타미아 기원전 사천 년, 굉장히 오래됐죠. 그러니까 팔천 년 전부터 마시기 시작한 거예요. 아시리아, 여기서 기원전 삼천오백 년.
그러다가 이제 메소포타미아 지방의 페니키아 사람들이 그리스의 와인을 전래한 거죠. 그래서 그리스에서 로마로, 로마가 또 유럽을 다 점령했으니까 로마에서 이탈리아로, 뭡니까, 프랑스로, 어, 이렇게 독일로 간 거죠. 세금도 와인으로 냈고 부채도 와인으로 정산했다. 수도원에서 수도사들이 어, 이 와인을 연구하고 개발했어요. 동 페리뇽이라는 사람이 샴페인을 개발했죠. 동 페리뇽. 그 다음에 이제 대항해 시대 십칠 세기, 십팔 세기를 거치면서 남아프리카, 오스트레일리아, 캘리포니아로 전파됐습니다. 예, 오늘날 약 오십 개국에서 연 이백오십억 병의 와인이 생산된다고 합니다. Vin rouge, 레드 와인이에요. 적포도 씨와 껍질을 그대로 함께 넣어 발효시킨다. 붉은 색소 플러스 탄닌 성분이 많게 되죠. 네, 떫은 맛이 나요. 이 vin rouge 적포도주는 상온, 상온에서 어, 제맛이 납니다. Vin blanc 화이트 와인인데 화이트 와인은 냉장고에 넣었다가 십 도 정도로 차게 해서 마십니다. 탄닌이 적죠. 청포도로 만들고, vin rouge는 포도 껍질을 같이 넣고 발효시키다가 껍질을 제거한 채 과즙만으로 만드는 와인이다. 짧은 보존 기간 오래 숙성하지 않고 마신다. 맛은 화이트 와인에 가깝다. 포도주의 등급 여러 번 나왔어요. Appellation d'origine contrôlée 에이오씨. 요새는 에이오피, protégée 에이오피도 있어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어, 이 브이디큐에스, 브이디큐에스, Vin délimité de qualité supérieure, 요거 좋은, 좋은 품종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그 밑에는 이제 각 지역의 어, Vin de pays, 뭐 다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막소주 같은 거, Vin de table, vin de table만 해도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French paradox라는 말이 있어요. 많은 흡연, 버터, 치즈, 육류 등 동물성 지방질을 많이 섭취하는데 심장질환에 의한 사망률이 낮은 현상이 또 뚱뚱한 사람이 없는 거가 미국하고 다르게 왜 그러냐? 일 인당 평균 육십삼 리터, 일일 평균 아까 한 잔 반이라고 그랬잖아요. 한 잔 반 정도 마시기 때문에 그렇다. 동물성 지방을 다량으로 섭취해도 와인을 마시게 되면 허혈성 지방심질환의 위험이 높지 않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육류와 적포도주를 마시죠.
그 다음에 고급 레드 와인은 십 년 정도 지난 거예요. 보통 막 칠만 원, 팔만 원 하는 거. 근데 우리는 대개 이 년 정도 된 거, 이거를 많이 마십니다. 샤또, 보르도 지방에만 삼천 개가 있다. 아까 나왔죠. 그 다음에 빈티지라고 하는 게 millésime이고 Grand Cru, 이 정도 좋은 포도주다. 그 다음에 Appellation Saint-Émilion Grand Cru Contrôlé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A, 여기 지역 C. 그 다음에 decanting이라는